안녕하세요, 김신조입니다. 자, 시바이누 겉으로는 조용한 것 같은데 속은 굉장히 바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보면 진짜 의미 있는 신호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자, 시바이누 네트워크에서 고래 지갑들 간의 거래량이 단 하루 만에 무려 팔천팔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어요. 수치만 보면 실감이 안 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거냐면 하루 동안 오간 물량이 무려 팔천억 개를 넘었습니다. 이게 단순히 개인 투자자들 간의 오간 소액 거래가 아니라 특정 대형 지갑들끼리 수천억 단위의 시바이누를 대규모로 주고받았다는 의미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런 대규모 이동이 있을 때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해봐야 하는 건 왜 지금 그리고 누가 움직인 건가 라는 질문이에요. 단타 세력들이 우연히 움직였을 확률 거의 없습니다. 이 정도 규모면 대부분 기관 투자자 혹은 아주 큰 자금을 운영하는 고래들이 움직였을 가능성이 크거든요. 이들이 왜 움직였을까요? 보통 이런 움직임은 시장에 중요한 흐름이 오기 전에 먼저 움직이는 선행 시그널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아요. 즉, 지금 이 구간이 매집하기에 좋다고 판단했다는 얘기죠. 단기적으로 보면 가격이 크게 움직이지는 않더라도 이런 거래 기록이 남는다는 건 조용한 매수 구간이 형성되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시장은 항상 조용히 움직이는 사람들이 먼저 준비합니다. 더군다나 이 시점은 시바이누 개발팀이 에이아이 통합 계획을 발표하고 소각률도 증가하던 그 시기였거든요. 호재가 본격적으로 쌓이기 시작할 때 누군가는 이미 미리 들어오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런 고래들의 행동은 향후 큰 변동성을 동반한 움직임이 있다는 걸 시사하는 거죠. 특히 지금처럼 가격이 눌려있는 상태에서 나타난 대규모 고래 이동은 상승 전조 신호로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면요, 지금 시바이누 차트에 bull flag 패턴이 형성되고 있어요. 이 bull flag라는 건 가격이 한 차례 강하게 상승한 뒤에 그 이후 비교적 좁은 구간에서 잠시 조정을 받는 흐름을 뜻하는데, 말 그대로 깃발처럼 생긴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차트를 보면 딱 이렇게 생겼어요. 위로 뾰족하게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는 살짝 비스듬하게 기울어진 직사각형 구간에서 횡보하거나 약간씩 눌리며 조정받는 흐름, 바로 그 모양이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 패턴이 나타날 때는 보통 잠깐의 숨 고르기 이후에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즉, 첫 번째 상승이 예고편이었다면 진짜 본편은 이제부터 시작된다, 이런 흐름으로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지금 시바이누가 딱 그 구조에 들어가 있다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칠월 중순쯤부터 해서 한번 쭉 올라준 다음에 최근 며칠 동안 가격이 살짝 눌리고 있잖아요. 근데 이 눌림이 단순 하락이 아니라 상승 전 마지막 에너지 모으는 구간일 수 있다는 해석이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핵심은 이거예요. 지금 차트상 형성된 저항선을 강하게 돌파하게 된다면 그게 바로 bull flag 돌파가 되는 순간이고, 그 시점부터는 이전보다 더 큰 파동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트레이더들이 지금 이 구간을 눈여겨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돌파 나오면 진짜 크게 간다는 기대감 때문이죠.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누구는 아, 지금이 기회구나 혹은 지금이 위험하구나 하고 바로바로 대응을 하시는데, 누구는 또 에이 설마 하시다가 뒤늦게 진입해서 꼭대기에 물리시고 손절 안 하시고 기다렸다가 물리시고 이러실 거예요. 저도 그랬었죠.
과거에 얼마나 많은 기회를 그렇게 의심하다가 놓쳐왔는지 셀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어요. 종목도 종목이지만 정확한 진입 타점, 정확한 익절 타점, 정확한 손절 타점, 이 세 가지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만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요. 결국엔 타점이 문제다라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게 사람의 감으로는 정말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는 한 가지 방법을 찾았습니다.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해 한 달 동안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가져갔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매매를 하고 있어요. 바로 에이아이 매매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업비트와 연동돼서 이평선, 볼린저 밴드 등 실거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서 신호를 드리는데요. 말씀만 드리는 것보다 직접 보시는 게 빠르시겠죠? 자, 종목은 카이버 네트워크. 칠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에 육백이십육 원 진입가 나와 있죠. 이 타이밍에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같은 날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매도가 칠백이십오 원으로 십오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종목은 하이퍼레인이고 칠월 이십팔일 오전 열 시 육 분에 육백사십팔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를 드렸었고 다음 날인 칠월 이십구일 오전 열 시 십일 분에 칠백사십칠 원 수익률 십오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종목은 저스트고 칠월 이십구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에 오십이 원 부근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 같은 날 오후 일곱 시 오십육 분에 오십팔 원 수익률 십 퍼센트대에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점이 감지되면 그 순간 신호를 보내줍니다. 이 종목 지금 진입 가능하다. 이제 슬슬 익절 구간이다. 이런 식으로요. 물론 백 퍼센트 완벽하게 수익만을 보여준다, 이런 건 아닙니다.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중요한 건 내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이 부분이 정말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많은 분들이 한 방에 큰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죠. 그 마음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한 방에 큰 수익을 내는 전략은 그만큼 큰 리스크와 긴 시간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보다 훨씬 더 현실적인 방법은 매일 삼 퍼센트, 오 퍼센트씩 수익을 쌓아가면서 리스크는 최소화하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하루에 오 퍼센트 수익 받다, 이 얘기 들으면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하셨죠? 정말 그럴까요? 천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오 퍼센트씩 십오 일 동안 수익을 냈다고 가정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될까요? 놀라지 마세요. 총 수익금은 천칠십팔만 원, 원금 포함 이천칠십팔만 원이 됩니다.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사천백오십칠만 원, 삼천만 원으로 시작했다면 육천이백삼십육만 원입니다. 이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조금씩 수익을 쌓아갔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결과입니다. 결국 중요한 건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와야 하는지 그 타이밍을 제대로 잡는 것이거든요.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그 타이밍을 잡아드리는데 기준을 세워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에이아이 프로그램의 매매 신호를 받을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이 번호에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프로그램으로 드릴 수도 있지만 해킹 프로그램 깔려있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프로그램으로 드리면 직접 세팅하고 번거로운 부분들이 좀 있을 수 있어서 간단하게 신호만 보실 수 있는 방 링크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 언제 들어가서 타점 일일이 찾아보고 있어, 귀찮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여러분 요즘 스마트워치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스마트워치에 타점 나올 때마다 알림 오게 세팅하는 방법도 있으니까 그것도 같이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스마트워치가 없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스마트워치 하나 드리겠습니다. 물론 모든 분들 다 드릴 수는 없고 구독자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에 제가 몇 개 준비해 놨으니 가지고 있는 개수에 한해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냥 프로그램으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말씀 주시면 세팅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자로 공유라고만 남겨주세요. 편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활용하셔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이제는 두려움이 아니라 확신으로 가득 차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신조 있는 코인 투자 김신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